이천이십사 년 이월 이십일일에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신명기서 이 장 오 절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신명기서 이 장 오 절의 말씀을 봉독합니다. 그들과 다투지 말라. 그들의 땅은 한 발자국도 너희에게 주지 아니하리니 이는 내가 세일산을 에서에게 기업으로 주었음이라. 아멘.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하여 가나안 땅에 가기 위해서는 야곱의 형인 에서의 후손, 즉 에돔 땅을 지나야만 했었습니다. 이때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에게 교훈하시기를 신명기서 이 장 오 절 후반절에 내가 세일산을 에서에게 기업으로 주었음이라 라고 그들의 땅을 하나님께서 주신 것임을 깨닫게 하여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민족의 하나님뿐 아니라 온 세상의 땅과 권력을 섭리하시는 전능의 하나님이심을 교훈하여 주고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에돔 족속을 두려워하거나 피해야 할 이유가 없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그들도 주관하고 계시고 그들의 왕이 되시며 전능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오늘 성도들이 만나게 되어질 세상에 믿지 않는 모든 사람들 역시 하나님이 그들을 다스리시고 간섭하고 있기에 성도는 사람을 두려워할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경외해야 하는 것입니다. 둘째로 오늘 본문인 신명기서 이 장 사 절의 하반절과 오 절 상반절은 그들이 너희를 두려워하리니 너희는 스스로 깊이 삼가고 그들과 다투지 말라라고 하였습니다. 에돔 족속은 이스라엘 민족보다 먼저 발달한 나라였습니다. 창세기 삼십육 장 삼십일 절에 보면 이스라엘 자손을 다스리는 왕이 있기 전에 에돔 땅을 다스리던 왕들은 이러하니라 라고 기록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역사적으로 이 에돔 국가는 이스라엘 민족보다 먼저 세워졌을 뿐만 아니라 체계적이고 강한 군대와 힘을 가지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럼에도 에돔 민족은 이스라엘 민족을 두려워하고 있었음을 성경이 기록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오늘 하루 살아야 할 이 땅의 모든 악한 사람들과 강력한 악의 권력으로부터 하나님은 그의 백성된 모든 성도들을 지키시며 보호하여 주실 것입니다. 시편 이십팔 편 칠 절에서 여호와는 나의 힘과 나의 방패이시니 내 마음이 그를 의지하여 도움을 얻었도다. 그러므로 내 마음이 크게 기뻐하며 내 노래로 그를 찬송하리로다 하였습니다. 따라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더 강한 나라였던 에돔을 두려워하였지 아니하였던 것처럼 또 그들과 다투지 아니하였던 것처럼 오늘 성도들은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서 이 세상 사람들과 다투지 말 것이며 또 싸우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성도는 오직 하나님의 도움을 의지하는 자가 되어지며 그 안에서 평안을 누리고 기쁨을 넘치우는 하루로 삼아야 할 것입니다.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인생의 여러 굴곡된 여정을 걸어갈 때에 여러 힘듦과 어려움이 있습니다. 주여, 우리로 홀로 걷지 아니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동행하여 주심을 깊이 깨닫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힘든과 어려울 때에 더욱 하나님을 의지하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사정을 아뢰우며 응답을 받는 모든 성도들 되어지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이 한날에도 세상으로 나아가는 모든 하늘교회 성도들, 세상의 사람들과 권력들과 다투지 아니하게 해주시고 그들을 위하여 기도하는 자가 되어지며 그들에게 빛과 소금의 역분을 다 감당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샘을 허락하여 주시며 위로하여 주시며 동행하여 주시는 그 하나님의 흔적들을 소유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를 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